네, 첫 번째 만났을 때 하는 인사, 만화, 끔, 만화, 끔, 한국어에서 소리를 반가워요 '만화, 끔' 이런 느낌 맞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만화, 끔', '온갈, 산이 '싼디따들', '막을지', '당신을 만나서 반가워요' 이거예요. '만화, 끔', 온이산디디들먹을치 해볼까요? 와나익크임와나깜 이거 그대로 한국어에서 발음을 쓰기 못해서 그냥 제가 똑같은 발음 같은 걸 쓰는데 그래서 제가 이야기할 때는 제 발음을 잘 듣고 연습하면 됩니다. வணக்கம் வ இம் வணக்கம் உங்களை உ இங்களை சந்தித்ததில் சி தி இல் சந்தித்ததில் மகிழ்ச்சி 지금은 읽기는 어려우면 진짜 걱정하지 마요. 원래 담이로는 알파벳 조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시간 걸릴 거니까 계속 연습하면 바로 잘될 겁니다. 지금은 제 발음을 잘 듣고 연습해 보세요. 잘 하세요. 바나캄! 옹갈레이, 산디타들, 막을치. 네. 다음. 이거는 일상적인 인사 매일 만났을 때, 옹갈레이, 산디타들, 막을치. 이런 거는 잘안 해요. 그냥 일주일에 한번 만났을 때, 잘 지냈어요? 이런 게 하연하니까, 그걸 해볼까요? 날라, 이렇킹인가라 날라는 잘. 이렇킹인가라 이루, 이키, 잉, 그, 라. <laughs> 이렇게 인가, 라. 아, 미스맨, 미스. 있어요? 계세요? 이런 말이에요. 잘 계세요? 이런 거예요. 날라 <놀라> 일으킨가, 라. 네. 따라 해봐요. 날라 <놀라> 일으킨가, <인가> 라. 난자가 <놀라가> 일으키린. <이르기린> 이거 원래는 책에서 보면은 이렇게 써있을 거예요. 난 자가 이렇게인 그래서 제가 여기 열렸어요. 근데 우리 매일 만났을 때 이야기할 때는 책에 있는 적처럼 하나잖아요. 그래서 원래 어떻게 하면은 날라 이렇게인가요? 날라는 그대로 날라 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이이 이렇게 소리 비슷하죠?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기억하세요. 그렇게 기억하세요. 날라, 이렇게인라 날라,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요. 이렇키렌 해도 되고, 어, 상관없어요. 날라, 이렇게인라 날라, 이렇게. 닌가? 여기 보면은 닌갈이잖아요. 이거는 맞는 텀이던데 우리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그, 여기서 가에서 끝나면 돼요. 닌가? 네, 당신 난 자가 이렇게, 닝가, 해보카요, 날아르킹가, 날아르케 닝가, 네. 이제 헤어질 때 하는 인사. 파트 포이투 왕가, 파이투 파트 포이이투 포이투 왕가. 이거 뭐라면은, 그대로 보면은, 파트 잘 봐, 보이드, 갔다가, 왕가, 오세요. 이거는 조심히 갔다 오세요. 왜냐면, 하 타밀에서, 타밀나도에서 원래 잘 가세요. 이렇게 한말안 해요. 왜냐면, 가는 게는 또 오지 말라. 이런 기분이 될, 될 수도 있으니까, 우리 원래는 갔다 왔다시 우리 집으로 오세요 언제든지 오세요 이렇게 말해도 너무 변하니까 우리 어, 매일 갔다 오세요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드 보이드 왕글 갔다 오세요. 바드 보이드 왕글 반는 바에요. 바드 봐, 잘 봐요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바드 조심히 보이드 왕글. மீண்டும் பாப்போம் தாசி வந்தாயோ மீண்டும் மீண்டும் தாசி மீண்டும் பா இர் இப்போ இம் பார்ப்போம் மீண்டும் பார்ப்போம் தாசி பயோ இகோயோ பார்ப்போம் பா தொக்கத்தையோ தாசி பயோ மீண்டும் பார்ப்போம் பார்த்து போயிட்டு வாங்க மீண்டும் பார்ப்போம் இருக்கே மேடம் பத்து போயிட்டு வாங்க மீண்டும் பார்ப்போம்